안녕하십니까, 비엠 조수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이 층 전시장에서 이렇게 차량을 소개하려고 섰는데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BMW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의 대표 모델이죠. X7 에스아이 모델입니다. X7 중에서도 더욱 럭셔리하고 더더욱 특별한 그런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X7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바로 이 모델이 X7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일반 모델 대비해서 몇 가지의 더 나은 특별함이 있는데 그 특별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지금 이 First Edition 같은 경우는 그 엑스 세븐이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공개됐을 때 팔월이었나 구월 정도에 공개를 했었거든요, 디자인을. 그때 나왔던 그 광고 모델하고 똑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처음에 공개했던 그 대표 모델이 예, 한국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일반 모델 대비 어떤 부분이 또 차이점이 있고 어떤 부분이 또 매력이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엑스 세븐에 대해서 뭐 디자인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실내 옵션 그리고 뭐 주행까지 해서 여러 가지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rst Edition의 첫 번째 특별함은 바로 이 컬러입니다. 어, Sparkling Copper Gray라는 컬러인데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그런 컬러예요. 굉장히 신비롭고 진보된 컬러. 일반적인 BMW 컬러랑은 정말 많이 다릅니다. 자연광에 봤을 때 얼마나 아름다울지 정말 기대됩니다. 이 신비로운 컬러가 First Edition의 첫 번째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 어, First Edition은 사십 디 디젤 그리고 사십 아이 가솔린 이렇게 두 가지 trim은 다 출시되고요. 일단 시트는 육 인승으로 고정입니다. 칠 인승 시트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모델 대비해서 가격이 한 칠백만 원 정도 비싸거든요. 들어가 있는 이런 옵션 사항을 보면 저렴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한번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엑스 세븐은 굉장히 우아하면서 역동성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디자인 포인트가 바로 이 헤드라이트입니다. 기본적인 헤드라이트에서 좀 차별성을 뒀고요. 플래그십만의 그런 디자인 포인트, 이 상하단으로 나눠진 분리형 헤드라이트를 하고 있고, 상단의 헤드라이트는 방향지시등 그리고 주간주행 등을 나타내고, 하단에 있는 라이트는 뭐 상향등, 하향등, 코너링 램프, 그리고 다양한 매트릭스 엘이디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 가운데 있는 그릴 자체가 굉장히 멋있어졌는데 사이드 부분이 무광의 알루미늄으로 마감이 돼 있고, 가운데 있는 파이프 팁 자체도 이렇게 더블 바 타입으로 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끌어올렸어요.
요즘 비엠더블유에서 새로 나오는 신형을 보면 그릴에 조명이 들어오는 게 많거든요. 엑스 세븐도 Iconic Glow라는 일명 폭포 그릴이라고도 하고 타거든요. 조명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쏟아지는 것처럼, 그래서 야간에 확실히 존재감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범퍼 라인을 보면 First Edition은 DPE 버전만 있습니다. DPE 버전의 디자인 특징은 양쪽에 있는 에어 커튼이 이렇게 수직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중앙에 있는 공기 분출구가 이렇게 그릴하고 같은 소재 알루미늄 되어 있어서 디피이의 우아함과 그런 럭셔리함을 잘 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측면부 디자인 설명에 앞서서 이번에 또 좋아진 기능이 바로 디지털 키 플러스라는 옵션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차량 키를 스마트폰에 삽입해가지고 도어 캐치에 딱 대면 문이 열리고, 그리고 대면 잠기고, 실내에 들어가서 무선 충전 트레이 위에 올려놓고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이제 스마트폰을 꺼내지 않아도 좋습니다. 주머니에만 있어도 가까이 가면 열리고, 그다음에 좀 멀리 벗어나면 잠기는 디지털 키 플러스라는 옵션이 추가돼서요, 한층 편리함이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First Edition만의 또 특징이 바로 이 휠입니다. 휠을 한번 보여드리면 V스포크 휠 타입을 선택하고 있고, 디자인이면 디자인, 그리고 성능이면 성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그런 휠이라 볼 수 있어요. 무려 이십삼 인치인 게 정말 엄청납니다. 엑스 세븐은 기본적으로 이 air breather가 이제 크롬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승하차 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사이드 스텝도 기본으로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BMW 엑스 세븐만의 거대한 특징인 이 윈도우 몰딩도 크롬 소재로 되어 있고, 윈도우 라인들이 보통 이게 후면부가 이렇게 내려가는 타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엑스 세븐은 정말 윈도우만 봐도도 이 크기를 직감할 수 있는 이렇게 대형 윈도우가 일 열부터 삼 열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측면부 디자인은 대형 에스유브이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포스를 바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기존 X 세븐 디자인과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원래 있었던 엑스 세븐의 디자인 포인트들이 좀 비슷합니다. 어, 라인, 디자인 라인들 비슷한데 좀 세밀하게 정교해진 부분이 있거든요. 일단 헤드라이트를 보면 이렇게 기존에 이렇게 L자 타입이었다면 이렇게 두 줄로 어, 더블 바 타입으로 해서 엘이디 라이트가 되어 있고, 사실 가장 인상 깊은 거는 이 사이드 그래픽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일반 BMW 모델과 확실히 차별화된 그런 모습이고, 이렇게 블랙 insert 처리로 해서 엘이디가 더 도드라지게 보였고, 그리고 미등과 미등을 연결하는 이 크롬바가 이런 그레이 블랙 컬러로 해서 마감이 돼 있어서 한층 고급스러움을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어요. 범퍼 하단부를 보면 디피이만의 포인트인 이런 알루미늄과 크롬 소재를 많이 사용했고, 특히 하단부 여기 디퓨저를 보면 오염에 강한 무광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한 걸 볼 수 있어요.
BMW 차량 중에 가장 큰 트렁크 용량을 하고 있는 게 엑스 세븐이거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고요. 상하단으로 나눠서 분리형으로 열리는 트렁크 구조를 하고 있고요. 짐을 적재하거나 그리고 짐을 내릴 때 확실히 좀 데미지를 차량에 덜 입힐 수도 있고 좀 편안합니다. 짐을 넣어서 밀어버리면 되니까. 어, 기본적인 트렁크 용량이 이제 삼백 리터인데 그건 이제 삼 열을 이렇게 열었을 때고요. 삼 열은 이렇게 폴딩 시키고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폴딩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삼 열을 폴딩했을 때는 무려 트렁크 공간이 칠백오십 리터입니다. 대부분의 시중에 나와 있는 차 중에 트렁크 용량이 가장 크지 않을까. 뭐 캠핑이면 캠핑, 레저, 원하는 거를 다양하게 짐을 적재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삼 열의 시트가 있지만 여기 하단부에 또 시크릿 공간이 있어서 적재물, 그러니까 좀 작은 짐이라든지 지저분한 짐 같은 경우는 정리할 때는 이 밑에 넣어서 정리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육 인승과 칠 인승의 차이가 뭐냐면 육 인승은 이 열 의자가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이렇게 일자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캠핑이라든지 차박을 고려한다면 칠 인승을 하셔야 돼요. 칠 인승을 하는 게 아무래도 폴딩이 일자로 됨으로써, 어, 짐을 더 많이 적재할 수 있고 트렁크 용량이. 육 인승은 이게 의자가 앞으로 다 접히지는 않지만 삼 열에 앉았을 때 승객이 아무래도 조금 더 편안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가운데가 뚫렸기 때문에 발도 좀 뺄 수 있고 육 인승과 칠 인승은 그런 장점이 있다. 기본적인 트렁크 용량은 비슷합니다. 듀얼 모니터가 기존에 있던 게 없어졌습니다. 사실 아쉬움은 아쉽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 모니터가 요즘 최근 나오는, 최신 나오는 그런 태블릿 피씨의 성능을 따라가지를 못해요. 사용 빈도가 굉장히 적고, 그래서 이렇게 트래블 컴포트를 지원합니다. 커버를 하나 씌우면 뭐 아이패드라든지 갤럭시 다양하게 전자기기를 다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충전 소켓이 있는데 무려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삼십오 와트의 엄청난 스피드의 속도 충전을 또 지원하고요. 이런 부분도 이렇게 커버로 된 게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시트 뒤에도 ambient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나오고, 육 인승의 매력은 이 이 열 좌석이 승객이 두 분리가 돼서 나 혼자만의 독립적인 공간에 앉을 수 있는 그런 럭셔리함 같아요. 기존에 있던 파노라마 선루프에서 또 업그레이드 된 게 이 스카이 라운지 파노라마 선루프를 지원합니다. 기본적인 선루프의 기능을 하고 있지만 이 수천 개의 엘이디 조명이 있어요. 지금은 뭐 조명이 있어도 잘 보이지 않지만 야간에는 ambient light랑 어우러져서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고급스러움을 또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DPE 버전이지만 원래 M 스포츠가 이렇게 블랙 헤드라이너를 갖고 있거든요. 엑스 세븐은 M 스포츠와 DPE 모두 동일하게 알칸타라 헤드라이너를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시트 앞에 이런 포켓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이런 퀼팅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당연히 four zone 에어컨 지원하고요. 열선 시트 다 있고 또 무선 충전할 수 있는 소켓이 또 있습니다. 컵 홀더가 여기 밑에 비치되어 있는데 컵 홀더의 위치 때문에 불편하다는 말이 좀 있는데 이게 팔걸이 쪽에 와도 불편하고 어디 가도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삼 열을 생각했을 때 위치는 제가 볼 때 이 아래쪽이 거의 최적인 것 같아요.
한층 모던하고 럭셔리해진 실내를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는 무려 십사 점 구 인치입니다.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이렇게 좀 붙어있는 타입이 아니라 살짝 떠 있고요. 그러니까 floating 타입으로 해서 약간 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커브드로 휘어져 있어서 운전석에 앉았을 때 그 모니터를 보는 이런 몰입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고요. 기존에 썼던 헤드업도 좋았지만 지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시안성은 시안성, 그래픽은 그래픽, 기능적인 부분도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에어컨 송풍구도 이렇게 조절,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기존에 있던 ambient light가 굉장히 좀 심플하고 단순했다면 ambient light bar 자체가 엑스 세븐만의 또 존재를 보여줍니다. 또 글자가 이렇게 X7 써여 있고요. 전화가 오거나 할 때는 이 조명이 또 바뀌면서 또 사인을 주기도 합니다. 또한 가운데 센터 콘솔을 보면 기존에 있던 크리스탈 기어 레버가 사라지고 toggle 타입이 굉장히 심플한 타입으로 변경됐습니다. 크리스탈 소재를 역시나 사용해가지고 고급스러움을 끌어올렸고요. 기어 노브 자체가 심플해지다 보니까 이 거주 공간이 좀 많아져서 컵홀더에서 컵을 뺄 때라든지 이 무선 충전을 이용할 때 좀 편리해졌어요. 뭐 적응할 때 이런 레버를 올리고 내리는 게 적응은 필요하겠지만 이런 기능이 바뀜으로써 편리함이 더 좋아졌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차량 이제 또 First Edition이잖아요. First Edition만의 또 특별함이 있습니다. 바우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스피커입니다. BMW 브랜드에서는 가장 최상의 브랜드고요. 거기에 다이아몬드 tweeter까지 들어가 있는 최고의 스피커 옵션입니다. 천사백칠십오 와트에 열 개 채널, 스무 개의 스피커를 지원하고요. 어, 영화관이라든지 음악회를 온 것 같은 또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너무나도 럭셔리한 스피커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 버전은 하만카돈이고요. First Edition과 X7 엠 육십 아이만 이 바우스 앤 윌킨스 어, 스피커를 지원합니다. 두 번째 First Edition 특징은 바로 이 실내 인테리어 trim입니다. Pinewood trim인데 Ash Flowing Gray라는 이 trim을 적용해가지고 이 약간 그라데이션 된 듯한, 위에는 좀 짙은 나무에서 점점 밝아지는, 정말 저도 BMW 차를 많이 봤지만 이렇게 고급스러우면서 차원이 다른 trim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나무를 정말 구현을 잘했다는 느낌이 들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내도 그라데이션이 되는 그런 wood trim을 또 사용했어요. 또한 마지막 또 First Edition의 또 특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마사지 시트입니다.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우리가 꼭 필요한 그런 편리한 기능인데, 마사지 시트는 럭셔리한 차에 꼭 있어야 될 또 필수 요소입니다. 어, 실제 시트가 마사지를 해주면서 근육의 경직을 풀어주고 장기간 운전할 때 피로도를 훨씬 낮춰주는 효과를 하거든요. First Edition에만 할 수 있는 이런 마사지 시트가 또 여기 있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느낌이 이 First Edition이라 더 화사한 느낌일 수 있는데 굉장히 현대적으로 변했고요. 사용 편의성을 올리면서 좀 좋아졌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
시운전을 우리 사십아이 가솔린 모델로 하면서 궁금한 점, 시승에 대한 소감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세븐은요, 제가 페이스리프트 버전 말고 기존 버전을 일 년 반 동안 패밀리카로 이용을 했거든요. 기존 엑스 세븐의 그런 특징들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된 x7 에스씨아이 모델이 정말 주행 부분에서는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돼요. 기존의 엑스 세븐이 아무래도 워낙에 거대하고 전고도 높고 키도 크고 그렇다 보니까 출렁출렁하는 느낌? 롤링, 뭐 yawing, pitching 그런 부분에서 다른 차량에 비해서 한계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버전은 롤을 많이 잡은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내비게이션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을 길을 빠질 때는 위치를, 방향성을 다 알려줍니다. 순정 내비가 통신사 내비보다는 좀 신뢰도가 떨어졌는데 증강현실을 이용하면 그 길을 찾는데 더 좀 효율적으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이빙에 대해서 좀 다시 얘기하자면 이번 엑스 세븐이 사실 가격이 좀 많이 올랐거든요. 천오백에서 천칠백 정도 가격 인상이 됐는데 사실 그 이유가 바로 이 드라이빙 옵션 때문에 그래요. 일단 한층 업그레이드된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두 번째는 어, Executive Driving Pro, 그러니까 드라이빙 옵션에서는 가장 최상위 버전이고요. 노면을 잇는 댐퍼, 카메라, 내비게이션 정보 모든 걸 동원해서 최적의 승차감을 만들어내는 그런 안전사항입니다. 영상 같은 거 보면 비포장도로 가도 막 바퀴만 이렇게 쫙 움직이고 그 차는 막 움직임 없이 가는 거 있죠. 그렇게 구현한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비싼 옵션이고 엑스 세븐과 세븐 시리즈에만 들어가 있는 최상의 옵션이에요. 후륜이 조향되는 Integral Active Steering Wheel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라든지 뭐 유턴이나 코너할 때 새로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주행을 함으로써 느껴요. 아, 이 차가 페이스리프트인데 이렇게 풀 체인지급 변화가 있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가격 인상이 좀 이해가 되고 정말로 플래그십만의 럭셔리 에스유브이만의 그런 주행감, 승차감을 만들어내는구나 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이 차량은 이제 사십아이 차량이고요. 삼천 씨씨 육 기통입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추가됐습니다. 출력이 삼백팔십일 마력이고 토크는 오십오입니다. 제로백이 오 점 팔 초에 연비는 조금 떨어져요. 복합 연비 기준으로 칠 점 팔인데 시내 주행은 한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고속운전에서 한 팔, 구 킬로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적인 효과보다는 출력을 보조하는 역할을 더 많이 해요. 사십아이가 좋긴 한데 연비가 좀 사악하긴 합니다, 사실은요. 엑스 세븐은 BMW 차량 중에 정말 인기 많은 모델이에요. 이 트림에 따라서 엔진 타입에 따라 다르지만 뭐 M 스포츠 같은 경우가 길게 걸리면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재고가 있는 차량도 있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여유 있고 DPE 버전 같은 경우도 컬러 조합에 따라서 바로 출고할 수 있는 차량도 있어요. 선호도가 높은 조합은 조금 더 대기를 해야 됩니다.
사실 BMW 차량은 대부분 M 스포츠가 인기가 많아요. 모든 라인업에서 M 스포츠가 인기가 많고, 특히 엑스 세븐은 디피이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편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M 스포츠가 인기가 많고, 육 인승하고 칠 인승하고 나눠지는데 판매량은 비슷한데 육 인승의 물량이 더 많습니다. 칠 인승이 아마 조금 더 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엔진 타입도 이런 플래그십 차량 그리고 이런 럭셔리 차량은 디젤보다는 가솔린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M 스포츠의 칠 인승 가솔린이 가장 대기가 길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어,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엔진 타입도 취향이고 내가 차량을 이용하는 디젤을 살까 가솔린 살까 고민 좀 많으시거든요. 주행거리에 따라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연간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 이상이다 그러면 디젤 사는 게 낫고요. 한 만 오천 탄다 그러면 사실 경유를 살 이유가 없어요. 사공아이 M 스포츠를 타면서 느낀 적은 연비에서 좀 현타가 옵니다. 주유소를 너무 자주 가야 되고 삼천 씨씨이기 때문에 육 기통이기 때문에 고급유 세팅이고 고급유를 넣어줘야 되는데 전 사실 못 넣었거든요. 여건이 안 돼서. 아, 고급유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고 주행거리라든지 유지비를 바라봤을 때는 디젤을 사는 게 좀 더 현명한 선택이. 엑스 세븐하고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가 다들 누구나 사고 싶어하는 그런 에스유브이거든요. 근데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가 정말 시장에서 높게 평가되는 거는 이런 주행 성능이었어요. 에스유브이지만 에스유브이 같지 않는 주행 성능을 갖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BMW 매력을 정말 빠지시는 분들 많은데 엑스 세븐은 그에 대비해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지만 사실 주행에선 비엠더블유스럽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 엑스 세븐은 정말 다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롤링을 정말 많이 억제한 느낌이 들어요. 차량 자체의 경량화, 엔진의 경량화, 드라이빙 옵션으로 정말 엑스 파이브만큼 민첩한 드라이빙 성능을 구현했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엑스 세븐은요 최고의 패밀리카입니다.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패밀리카를 볼 때 아무래도 거주 공간이라든지 가족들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를 많이 보거든요. 카니발이나 뭐 팰리세이드, 소렌토 이런 차들도 볼 수 있는데 엑스 세븐은 조금 더 여건되고 여유되는 아빠들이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생각해요. 아빠가 느낄 수 있는, 부모가 느낄 수 있는, 차주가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그런 럭셔리함도 그렇고, 또 내 가족들이 옆자리에서 뒷자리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편안함도 최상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구매가 가능하면 First Edition은 너무너무 매력적이라고 보고요. 한정판이 주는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고 내가 소장할수록 더 가치가 발휘된다고 보거든요. 옵션적인 부분, 그리고 컬러, 다양한 편의사항이 엑스 세븐만의 가치를 두 배 이상의 가치로 더 늘려줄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저는 First Edition이지 않나.
아, 네. 오늘 이렇게 시승부터 또 차량 설명까지 이렇게 잘 드려봤고요. 엑스 세븐은 정말 독보적인 럭셔리함, 그리고 안락함, 편안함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이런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의 표본이지 않나 싶고요. 특히 이 First Edition을 통해서 그 럭셔리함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또 봤고, 엑스 세븐은 BMW 차량 중에 최고의 럭셔리한 플래그십 차량만의 최고의 럭셔리한 차량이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새로운 차량과 또 새로운 출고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비엠 조스타였습니다.